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51편입니다. 시편 51편 10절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839쪽 시편 51편 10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네, 이 시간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세요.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마음에 드는 코트 한 벌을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 코트를 이제 입어보는데 이렇게 주머니를 만지다 보니까 주머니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꺼내보니까 작은 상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작은 상자가. 그래서 그 상자를 열어봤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거기 아주 값비싼 보석이 들어있는 거예요. 깜짝 놀랬죠. 깜짝 놀랬죠. 본인은 코트만 사왔을 뿐인데 그 코트 안에 보석이 들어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뭐 우리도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도 그러지 않겠어요? 이게 도대체 웬일인가? 그런데 이게 너무나 값비싼 보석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오랫동안 갈등을 하는 거죠. 그냥 가질까? <laughs> 그냥 가질까? 아니면 백화점으로 가서 이만저만해서 여기 이게 들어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보석을 돌려주고 와야 될까? 한참을 갈등을 하는 거예요. 한참을. 그러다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인 중에 좀 현명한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을 찾아간 겁니다. 이만저만 상황 설명을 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냐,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내가 참 결정을 못하겠다. 그때 그 현인이 자초지종을 다 듣고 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돈을 주고 산 것은 코트뿐입니다. 그러므로 코트는 당신 것이지만 그 속에 있던 보석은 분명 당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다시 백화점으로 가서 주인을 찾아 되돌려 주십시오. 단 이때 당신의 아들을 데리고 가서 그 사실의 처음과 끝을 분명히 설명하면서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보석의 현란한 유혹과 구속에서 벗어나게 될 뿐 아니라 그 보석의 값어치보다 몇 배 더 소중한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제야 이 어머니는 크게 깨닫고 백화점으로 가서 그 보석을 되돌려주고 대단히 만족한 얼굴로 아들과 함께 돌아왔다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그 아들은 어머니가 보여준 정직한 삶을 평생 마음에 새기고 살았을 거예요. 평생 마음에 새기고. 오늘은 정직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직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뭘까요? 우리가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국어사전에 이렇게 정의했더라고요. 마음에 거짓이 없고 바르고 곧음. 국어사전에 이렇게 정의했어요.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거짓이 없다, 바르고 곧은 것이다. 이게 정직이다. 자, 히브리어로 정직을 야사르라고 합니다. 우리 히브리 한번 해볼까요? 야사르. 오늘 히브리어 하나 여러분 배우셨어요. 정직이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 구약의 언어는 바로 야사르라고 합니다. 야사르. 이 야사르라고 하는 말도 우리 국어사전의 뜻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곧다, 똑바르다, 바르다, 그런 뜻의 단어입니다. 직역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말을 이제 우리가 의역을 하게 되면, 야사르를 의역하게 되면 온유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온유하다, 그리고 다루기 쉽다, 그런 뜻이 있어요. 다루기 쉽다고 하는 이 의미가 함부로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편안하다 이거예요. 편안하다. 사람을 편안하게 해준다. 이게 정직이라는 거죠. 야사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정직은요, 그 대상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정직이라고 하는 이 정직의 대상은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정직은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편 25편 8절 말씀에 보면 스크린 준비됐을 텐데요. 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여기 보면 여호와는 뭐라고요? 선하시고 정직하시다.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에게 거짓은 그림자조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거짓 없는 건실함이라는 거죠. 건실함. 17세기 영국의 극작가였던 제이 플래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정직한 사람의 재산이라는 제목의 책에서 그는 이렇게 기술했어요. 정직할 수 있는 사람만이 완전한 사람이다. 정직할 수 있는 사람만이 완전한 사람이다. 참 간결하면서도 여러분 마음에 확 꽂히지 않습니까? 정직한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붙였어요. 정직은, 우리 다 같이 시작. 정직은 완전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직은 우리가 추구해 가야 할 최고의 덕목 중에 하나로서 존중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은 인간의 영예로움이자 인간다움을 유지하는 기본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시편 51편을 읽었어요. 시편 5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큰 실수와 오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본성은 정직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본성은 정직한 사람이었다. 성경에서는 다윗의 정직성을 수없이 부각시키고 있어요. 만약에 그가 정직한 사람이 아니었다면 성경은 위증을 하는 거죠. 위증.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죠. 거짓이죠. 그러나 성경은 다윗의 정직성에 대해서 부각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정직한 사람의 모델입니다.
성경은 다윗의 정직을 이렇게 자랑해요. 열왕기상 15장 5절입니다. 스크린 보시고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자, 여기 한 가지 일을 언급합니다. 뭡니까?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저 우리아의 일은 어떤 일입니까? 밧세바의 일이죠. 밧세바의 일. 밧세바를 얻기 위해 다윗이 무리수를 두지 않았습니까? 그 가정을 파괴했어요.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을 다윗이 벌였죠. 그러나 그 일 외에 다윗은 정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든 세대 사람들에게 정직의 전형적 표상으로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윗의 생애를 살펴보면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삼고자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사시킨 죄가 들통났습니다. 들통났어요. 사실 그 죄를 아는 사람은 나단 선지자뿐이었습니다. 나단 선지자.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죠. 다윗의 잘못을 알게 하신 거죠. 그 잘못을 지적하게 하신 거죠. 나단 선지자로부터 그 일이 폭로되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죠. 자신의 치부를 건드린 거예요. 그러므로 사실 막말로 우리아를 은밀하게 처리했던 것처럼 나단 선지자도 적당히 처리하면 그만입니다. 다윗에게는 그런 힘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측근 암살자 보내가지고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면 그만 아닙니까? 그렇게 처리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음성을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그래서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51편을 보면요, 다윗은 자신의 죄와 실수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인정합니다. 자기 내면에 근본적인 죄성이 잠재하고 있어서 큰 실수를 했다, 큰 실수를 했다, 적나라하게 고백합니다. 발가벗는 거예요. 발가벗는 거예요.
숨김없이 자신을 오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기 내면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그게 오늘 본문이죠. 내 마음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절규합니다. 즉 자신의 심성이 거듭나기를 애절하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음받고 성령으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거듭남의 은혜로 전 인격이 정직해지는 만큼 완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 우리가 정직하지 않고 어떻게 완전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정직으로부터 우리는 완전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 있어서 정직의 기준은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사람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 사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정직의 기준이 하나님 앞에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직성이 하나님 앞에서, 그러므로 A 학점을 받아야 한다. A 학점. 예? A 학점. 미국의 명문 중에 밴더빌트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하버드만 명문이 아니고 밴더빌트도 명문 축에 들어가는 대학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수학을 가르치던 메디슨 세럿이라는 교수가 있었는데, 이분은 아주 존경받는 크리스찬 교수였어요. 신앙이 독실한 교수였습니다. 그는 시험을 칠 때면 학생들에게 어김없이 이렇게 말함으로 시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시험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시험관은 두 분입니다. 나 메디슨 교수와 함께 시험을 감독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이 두 시험관을 다 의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두 가지 시험을 치르는 것입니다. 하나는 수학시험이고 또 하나는 정직이라는 시험입니다. 여러분은 수학시험보다도 정직이라는 시험에 패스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직한 인생, 이것은 인생 전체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중요한 테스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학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학생들이 컨닝할 수 있을까요? 예? 부정행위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정직은 인생을 결정하는 문제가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컨닝을 하고 부정행위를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의 행복을 이렇게 노래하며 감사합니다. 역대상 29장 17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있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품에 자신의 삶을 맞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삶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믿습니까? 정직한 삶을 기뻐하신다. 다윗은 그것을 자신의 삶의 가치, 우선순위에 있어 첫 번째로 삼았던 겁니다. 첫 번째로. 내가 정직하게 살아야지. 우리아의 일 외에 다윗은 그래서 정직하게 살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요셉처럼 혼자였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사는, 깨끗하게 사는 신앙적 정직을 목숨처럼 여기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모든 일, 특히 작은 일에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작은 일, 작은 일. 여러분, 정직은 따라합시다. 모든 것의 기초이다. 정직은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90대 우리의 인생의 기초, 그 기초가 바로 정직이라는 거예요. 정직하지 못하면 그 사람의 화려하고 훌륭한 경력도 하루아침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정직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정직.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정직해야 한다는 거죠. 어느 한 부분만 정직해서는 안 됩니다. 눈가림의 요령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예배당에서 정직하듯이 평일에는 가정에서도 정직하고, 직장에서도 정직하고, 여러분 일터에서도 학교에서도 우리가 정직하자는 거죠. 오늘 여기 정직하지 않은 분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와서 여기 거짓된 모습으로 앉아 계신 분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정직한 모습으로, 정직함으로 예배하고 있듯이 저 성전문을 나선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정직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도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큰 일뿐 아니라 작은 일, 작은 부분에서도 정직하라고 강조하셨어요. 여러분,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셀럽 대통령을 꼽으라면 단연 누굴까요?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이 링컨이 훌륭한 대통령으로 존경받게 된 그 이면에는요, 한 가지가 있었어요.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뭐냐면 그의 정직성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잘한 것은 그가 정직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현재 미국 사회에서도 그를 존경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를 존경하는 이유가 돼요. 특히 링컨은요, 작은 일에도 결벽할 만큼 정직했다는 거예요. 그는 거스름 돈을 받았는데 거기에 3센트가 더 왔어요. 3센트. 거슬러 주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 3센트면 우리 돈으로 한 300원, 300원 되나? 300원인가? 30원인가? 예? 작은 돈이죠, 작은 돈. 그거 그냥 귀찮아서라도 그거 갖다 줘도 아유, 그거 뭘 가지고 오느냐고 주인도 그럴지 몰라요. 그러나 링컨은 그 3센트 더 받은 것을 가지고 가서 주인 앞에 그걸 돌려줬다는 거죠. 돌려줬다. 또 링컨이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물건을 팔면서 분량을 조금 덜 준 거예요. 이제 잘못 해가지고 분량을 더 줘야 되는데 정량을 주지 못하고 조금 덜 준 거예요. 그 조금 덜 준 것 때문에 마음에 찔림을 받아가지고 20리를 걸어가서 이때쯤은 좀 해야 되는 20리를 걸어가서 그 덜 준 그 양을 전달해 줬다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얼마나 훌륭한 정직성입니까? 그러니까 링컨은 그 삶 자체가 그러했던 거죠. 아주 유명한 일화가 또 있어요. 링컨이 주의회 의원으로 출마했을 때, 대개 여러분 이제 의원으로 출마하게 되면 당에서 이제 그 선거운동 자금을 이렇게 지원해 주지 않습니까? 그때 당에서 이제 아브라함 링컨이 그 이제 속한 그 당에서 선거 활동비로 200달러를 지원을 해줬답니다. 이건 옛날이고 뭐 워낙 또 이 링컨이 가난했기 때문에 200달러는 링컨에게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200달러의 선거 운동비를 사용한 후에 정산하면서 남은 잔액 199불 25센트, 200달러를 받아가지고 남은 잔액이 199불 25센트, 그거를 당 본부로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돌려보냈어요. 그러면서 거기 함께 보고서를 이제 첨부해서 보냈는데 그 보고서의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선거 유세장 사용료는 내가 직접 지불했고, 유세장을 돌아다니는 교통비는 말을 타고 다녔기에 비용이 들지 않았고, 다만 지역 유지 가운데 한 사람이 목이 마르다 하여 칠성사이다 한 잔 사준 거. 예? 사이다 한 잔 사주는데 75센트를 이제 쓴 거예요. 예? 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199불 25센트를 당 본부로 돌려보낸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어떻게 쓰든 그냥 쓰라고 준 거예요. 안 돌려줘도 관계없어요. 그런데 링컨 보십시오. 이런 그의 정직의 철두철미함이 그로 하여금 가장 정직한 변호사가 되게 했고, 결국 지금까지도 존경받는, 미국의 역대 어떤 대통령보다도 존경받는 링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직하면 평생 행복합니다. 믿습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직하면요, 우리는 평생 행복할 수 있어요. 정직할수록 우리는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미국 세일즈계의 입지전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정직을 삶의 모토로 20대의 보험 세일즈에 도전해서, 보험 세일즈 아시죠? 세일즈맨. 보험 세일즈에 도전해서 27세에 최연소 백만장자로 기네스북에 오른 분입니다. 기네스북. 최연소로. 그게 누구냐면 폴 마이어입니다. 폴 마이어. 이분은 자기 수익의 50%를 사회로 환원하는 청지기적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입지전적인 인물이에요. 이 폴 마이어가 쓴 책에서 정직의 행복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정직밖에 없다고 생각될 때, 그때 나는 내가 아직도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을 깨닫는다. 내가 가진 것이 정직밖에 없어요. 무슨 명예도 돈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가진 게 정직밖에 없어요. 나는 정직하게 살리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직한 삶을 살리라. 그 정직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나는 아직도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직하십니까? 우리 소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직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라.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 왜냐하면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직한 사람만이 완전한 인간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마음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정직성이 성령으로 새롭게 창조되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부활의 주님을 품에 안고 살아가는 사람의 최소한의 양심이라는 거죠. 오늘 이후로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정직한 삶을 살 수 있는, 정직을 내 인생의 모토로 삼을 수 있는, 정직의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정직한 삶을 기쁨으로 감당해낼 수 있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직은 완전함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정직한 삶을 살았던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던 다윗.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시대를 빛냈던 하나님의 사람들 그 이면에는 정직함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빛낼 자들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가를 우리 스스로에게 묻게 하시고 우리의 정직한 삶이 이 시대를 빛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 나아가게 하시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복 있는 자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